네, 안녕하세요. 우쿨사랑 처음 ukulele입니다. 오늘도 4분의 3박자 왈츠 리듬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연습할 곡은 에델바이스입니다. 네, 많이들 좋아하시죠? 네, 오늘 나오는 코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C 코드, F 코드, G7 코드, 그리고 D7 코드 하나 더 나옵니다. G7 코드에서 1번 손가락 떼고 나머지 손가락들이 한 칸씩 위로 올라가면 D7 코드가 됩니다. 2프렛의 4번 줄, 2프렛의 2번 줄, 네, 꼭 눌러주시면 되십니다. D7 코드 잡았다 뗐다 D7 코드, D7 코드. 네, 좋습니다. 오늘은 왈츠 리듬이라고 그랬는데 전반부는 down, down, down 연주를 할 거고요. 후반부는 down, down, up, down, up 이렇게 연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 F, D7, G7 순으로 down, down, down 리듬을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C. 한 번 더 가겠습니다. D7, G7, C. 네, 좋습니다. 이번에는 down, down, up, down, up 리듬으로 같은 코드 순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Down, down, up, down, up, down, down, up, down, up, D7, G7, C. 한 번 더 가겠습니다. F, D7, G7, C. 네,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연습곡 에델바이스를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C코드 잡으시고 하나, 둘, 셋. 에델바이스, 에델바이스, C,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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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G7, C, Small and white, green and bright, 짝, 짝, G7, C, meet me, G7, 쿵, down, up, down, up, 쿵, down, up, down, up, C, F, and blue, Down, down, up, down, up, Edelweiss, Edelweiss, 쿵, down, up, down, up, 쿵, down, up, down, up. 네, 잘하셨습니다. Down, down, down으로 연습을 하셔도 좋고요. Down, down, up, down, up 리듬으로 계속 연습을 하셔도 좋습니다. 다음번에 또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우쿨사랑 처음 ukulele였습니다.